요런 이제 어드레스와 백스윙을 하시면 좋은데요. 근데 제가 오늘 진짜 이 칩샷의 비밀은 더 중요한 건 지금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이 앞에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제가 미리 좀 준비해 놓은 그런 양념이고요. 사실상 지금부터가 더 이 칩샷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요?
사실상은요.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이제 이런 그 연습 스윙이나 이 스윙을 만약에 했다 그런다면 이 칩샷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요. 치고 난 다음에 헤드가 낮게 빠지셔야 돼요.
아.
아.
예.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이 보면 어프로치 하다가 칠 때 이렇게 무릎을 쓴다든지 이렇게 들린다든지 이런 샷들도 많이 하시는데
음.
음.
이렇게 치시게 되면 칩샷을 갖다가 정말 좋게 칠 수가 없으세요.
음.
그래서 지금과 같은 그 전에 왼쪽으로 가는 어드레스와 오른쪽에 낮아진 이러한 셋업과 toe가 먼저 가는 가파른 백스윙이 약간 연결이 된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는 지금과 같이 임팩트 후에 헤드가 지면과 최대한 낮게 낮게 빠져주셔야 되는데요.
음.
이때 포인트는 뭐냐면요.
음.
내가 어드레스 하고 있었을 때 양쪽 무릎이 왼쪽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방향 쪽으로 이런 낮은 어드레스가 된다 그러면 이 굽혀진 이 양쪽 무릎을 최대한 유지를 하세요.
음.
음.
예, 그래서 오히려 좀 약간 심하게 한다 그러면 약간 이렇게 뭐 무너지는 약간 이렇게 좀 슬라이딩해서 이렇게 약간 넘어진다는 이 무너진다는 약간 느낌으로 할 정도로까지 낮게 가주세요.
음.
음.
무릎이. 그렇게 되면 내 헤드가 일부러 손을 당겨서 위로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헤드는 저절로 낮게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아, 무릎도 중요하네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사실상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제가 또 아까 그 백스윙 할 때라든지 이제 치는 방법을 후반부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또 그 다음에 굉장히 좀 포인트가 돼야 되는 부분이 왼쪽 팔입니다. 예, 왼쪽 팔이 아마추어 분들이 이거 하면서 이렇게 당긴다든지 내가 뭐 이 손을 쓰게 되면 좋은 칩샷의 어프로치가 나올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이 왼쪽 손등은 또 어떻게 보면 왼쪽 팔은 하나의 기둥이고 기준이 될 수 있지만 사실상 이 왼쪽 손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보내야 되는 하나의 방향을 설정하는 모양일 수도 있거든요.
음.
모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릎이 지금과 같이 낮게 유지를 해주면서 칩샷의 제일 포인트는 헤드가 낮게 가는 거예요.
음.
예, 헤드가 낮게 빠져주시게 되면 훨씬 더 좋은 칩샷과 많은 스핀량을 가져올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더 강하게 공을 쳐도 공이 생각외로 이 그린 주위, 홀컵 주위에 가게 되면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 스핀이 착착 먹으면서 무슨 마술이라도 하는 것처럼 홀컵 주위에서 탁탁 쓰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헤드가 낮게 빠지고 그렇게 해서 강하게 치게 되면 잔디에서의 나오는 실수를 훨씬 더 줄이실 수 있고요. Chip-in. 예, 아마추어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프로 선수들도 그린 바깥에서 chip-in을 한번 하게 되면 전체적인 리듬이 훨씬 더 좋아진다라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어프로치를, 칩샷을 할 때 내 무릎이 지금과 같이 유지가 되면서 헤드가 지금과 같이 낮게, 헤드가 낮게 빠져주시면 예, 훨씬 더 좋다라는 거를 꼭 기억해 하시고요. 마지막으로요. 이거를 손으로 박으려고 하지 마세요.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 낮게 치시는 것 또한 회전이에요. 예, 내 팔로 하는 거 아닙니다. 팔로 절대 하지 마세요. 예, 팔로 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과 같이 왼쪽으로 딱 심어놓고 예, 회전으로 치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훨씬 더 일정한 칩샷, 내가 원하는 강한 공을 치면서도 스핀을 훨씬 더 많이 먹일 수 있는 칩샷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 시간이 없긴 하지만 허석호 프로 한 가지 좀만 좀 빨리 더 해주셔야 돼요.
네.
네.
어.
진달래 프로가 허석호 프로가 아, 진달래 프로가
진달래.
프로인가요?
아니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프로 되겠대 나중에. 예, 그래서 진달래 예비 프로가
<laughs> 아, 네, 사실 네, 맞아요.
네.
예, 허석호 프로 나오면 이걸 꼭 물어보고 특히 어프로치가 어젠가 그저께 필드 갔다 왔는데 이 어프로치 때문에 타수를 많이 잃었대.
음.
어떤 거예요?
아, 네. 칩샷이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어서 무리한 상황에서 막 퍼터를 들고 이러거든요. 그런데 경사지에 갔을 땐 정말 답이 없는 거예요.
특히나 왼발 낮을 때.
아, 경사지.
네.
내리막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유, 어떻게 아시고 벌써 준비를 해놓으셨네요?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런 사실 우리 오르막 어프로치는 다들 좀
예, 아이고.
내리막이 어려워.
예.
쉬워하시는데 이 왼발 내리막을 조금 더 어려워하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약간 좀 과하게 좀 표현을 한번 해봤는데 오른쪽 다리를 좀 한번 이렇게 봐주시겠어요?
뛰었어요. 지금 안쪽으로, 바깥쪽이요.
띄어져 있죠.
음.
거의 들려 있죠.
예.
그 정도로 내가 체중이 왼쪽으로 많이 가야 됩니다.
완전히.
아.
완전히 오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때 공 위치는 너무 오른쪽에 두지 마시고요. 왜냐 그럼 내가 이 지금 체중을 이쪽에다 다 실어 두셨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이거를 오른쪽에다 놓고 치실 필요 없으세요.
아.
왜냐 그러면 내 기준이 이 왼쪽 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서 제가 살며시 진짜 이렇게 놓고 치게 되면 훨씬 더 공을 더 잘 넣으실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달래 아나운서 잘 봐요.
네.
예.
지금과 같이 왼쪽 발에 지금 어떻게 보면 그냥 왼쪽 발 한 발만 가지고도 내가 이렇게 쳐도 예, 훨씬 더 쉽게 칠 수 있으세요.
어.
근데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내리막만 가면 어떡하냐면 내가 올라타세요. 예, 이게 내가 이렇게 해서 치면
<laughs> 맞아요.
음.
공이 도망갈까 봐 겁나니까
아.
예, 이러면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샷이 잘 들어가지도 않고요.
아.
이제 이런 내리막의 어프로치는 제가 오늘 제일 포인트라고 말씀드렸던 게 뭐죠?
채 낮게.
임팩트 후에 헤드가 낮게 빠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내가 낮게 빠지기 위해서는 체중 자체가 왼쪽으로 이렇게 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 내가 지금 한 발 가지고 치는데도 이렇게 쉽게 칠 수 있어요.
오.
아, 그건 허석호 프로니까 그렇게 치는 거죠.
그죠?
맞아요.
예, 너무 쉬워 보이죠?
네.
예, 그만큼 내가 체중이 이쪽으로, 그리고 오른쪽 발을 한번 이렇게 들고 이런 연습도 하셔도 되게 좋아요.
어.
그러면 진달래 아나운서도 마찬가지지만 코스 나와서 내 이렇게 치면 오, 내리막에서 공이 서네?
아.
네, 내리막에서는 공을 세우려고 하지 마세요.
어.
세우려고 하지 마세요. 치면 서요. 네, 진짜로.
아.
네, 지금과 같이 왼쪽에다가 체중을 확실히 실어주세요. 네, 그리고 진짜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한 발만 살짝 들고 그냥 이렇게 치셔도 돼요.
음.
네, 그런데 내가 조금 밸런스가 좋다, 네, 나 조금 상급자야 하시는 분들은 지금과 같이 그냥 오른발 딱 들고 그냥 내가 여기서 헤드 낮게 이렇게 빠지시면 돼요. 네, 그래서 내가 이 왼쪽 발 하나로 지금과 같이 밸런스를 잡아주시면 좋고요.
어.
이때도 마찬가지로 백스윙은요, 굳이 낮게 끄시려고 하지 마세요.
음.
가파르게 약간 코킹 들어가셔도 됩니다. 공 위치 분명히 왼쪽에 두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오른쪽 아니에요.
음.
예, 내가 왼쪽에다 이렇게 두고 체중 왼쪽으로 딱 싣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어깨 낮춰주시고요. 헤드 가파르게 들어서 낮게 넣어주시면요, 공 스핀이 저절로 먹는다라는 걸 충분히 느끼실 거고요. 이런 데서도 내가 더 자신 있게 오우 스핀이 먹네? 라는 걸 갖다가 <laughs> 네, 그냥 쉽게 느끼실 수
음.
아, 왜냐면 지금
있으실 겁니다. 네.
네.
같은 그 왼발 내리막 어프로치가 그린 주변에서 살짝 오버가 돼서 넘어가서 러프 쪽, 그
네.
맞아요.
산 쪽 있잖아요. 산
네.
맞아요.
쪽에나 왼쪽, 오른쪽 산
네.
음.
쪽에 걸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에서 제가 또 하나 지금 팁을 하나 드린다 그러면, 보통 이제 겁이 나시니까 손목을 쓰는 걸 좀 두려워 많이 하세요. 그래서 손목을 안 쓰시고 그냥 이렇게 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들려 맞는 경우가 많으니까 가능한 한 내 오른쪽 팔 붙여두시고 백스윙은 조금 가파르듯이 들어도 돼요.
음.
이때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엎어드는 게 아니라 toe 부분이 약간, 이게 내리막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가파르게 가파르게 들어가시더라도 내가 약간 더 바깥쪽으로 든다는 느낌으로 올라가셔야 돼요.
아.
예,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왼쪽에다 딱 심어두시고, 예, 체중을, 예, 오우,
어, <laughs> 여기서도 스핀이 먹었어요.
이런 소리가 납니다.
어.
예, 진짜로 여기 앞에서도 스핀이 먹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리막에서는 절대로 뭐 스핀이 안 먹는다, 어렵다 그런 거 없고요.
어.
칩샷, 지금과 같은 그린, 우리가 필드 나가게 되면 사실 이런 칩샷을 제일 많이 써요, 프로 선수들도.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화려하지도 않으면서도 내가 뭔가 쉽게 치면서도 내가 쉽게 게임을 풀어갈 수 있는 이 칩샷만 가지신다 그러면 필드에서 좋은 결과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와.
아, 이거 진짜 오늘 허석호 프로의 그린 주변 10에서 한 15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방법은 정말 이 팁은요.
네.
내 마음속에 저장해야 됩니다, 여러분.
네, 맞습니다.
예.
꼭 연습을 해보셔서 짧은 거리에서 확실한 어프로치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